오늘 어, 하나님의 말씀은 제목이 그리스도의 옷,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옷에 무엇을 입느냐에 따라서 직분이 구별됩니다. 세상의 옷의 종류 보면 경찰복도 있고요, 의사복도 있고, 판사 옷도 있고, 검사 옷도 있고, 군복도 있고 등등 참으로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 말씀에서는 무슨 말씀을 하시냐 그러면 어떤 옷을 입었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옷 종류를 말씀하는데 성경에서 여러분들 무슨 옷 무슨 옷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그리스도의 옷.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옷, 두 번째는 무슨 옷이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해 보시게 되면 구원의 옷, 의의 옷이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도 나옵니다. 응? 또 다음에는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도 찬송의 옷이 있습니다. 이 찬송의 옷을 입었을 때는 찬송으로 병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고 악귀도 떠나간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찬송의 능력으로 병 고치고 찬송이 있는 곳에 주의 영이 있다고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음? 여러분, 이 찬송의 옷을 입게 되면은 수많은 악귀를 물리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능력자가 됩니다. 찬송의 옷을 입었을 때요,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찬송의 옷을 입히니까 여러분들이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응? 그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사 절에 계속 말씀하고 계시죠. 병을 고쳐주신다고. 여러분, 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옷이 아닙니다. 세례를 받았을 때 그리스도와 합한다고 했으니 여러분 세례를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응? 세상의 옷은 그리스도 옷하고 틀립니다. 다음에 또 무슨 말씀이 있냐면 또 한, 하나가 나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피 뿌림의 옷이 나옵니다. 옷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피 뿌림의 옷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말씀으로 옷을 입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옷을 입혔다는 건 우리 마음에 옷을 입는데 말씀으로 입으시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읽고 암송하고 읽고 암송하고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러시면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것들이 이 세 가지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것 또한 무, 무엇입니까? 말씀, 기도, 찬송. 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이걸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말씀을 계속 강하게 하시고, 어, 찬송도 강하게 하시고, 응? 기도도 강하게 하시면 악귀가 물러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 기도, 찬송이 능력이라고 옷이라고 여러분들을 비유를 합니다. 뭐 무슨 옷을 입었느냐? 어? 여러분들은 무슨 옷을 입으셨나요? 목사의 옷을 입으셨나요? 전도사의 옷을 입으셨나요? 어떠한 옷을 입으셨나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는 찬송의 옷을 특별히 입으시기를 바라십니다. 이 셋 중에 다 중요하지만 찬송의 옷을 입었을 때는 그 찬송 속에는 말씀이 들어있고 찬송 속에는 기도가 들어가 있고 찬송 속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찬송으로서 모든 심령이 완쾌되고 뭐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다고 약속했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여러분들이 계속 나아갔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찬송이 있는 자에게는 근심이 없어진, 근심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찬송으로 치료해 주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예레미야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 안에 벌써 그 짧은 구절 안에 세 구절이 들어갑니다. 찬송의 옷이 나오죠. 그 다음에 구원의 옷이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무엇이 나올까요? 의의 옷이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옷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입으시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옷까지 입으시고 특별히 중요한 건 말씀의 옷을 또 입으라고 음, 어디에 나오시냐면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아까 말씀드렸죠? 나온다고. 이것을 마음판에 새기시고 여러분들도 옷을 계속 입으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이 넘치고 기쁨과 찬양송과 영광을 돌리길 바란다. 우리 찬송가 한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여러분, 찬송이 있는 곳에 주의 영이 있다고 시편 이십이 편 삼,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찬송이 있는 곳에 주의 영이 있다고 하십니다. 응? 그러면 여러분 찬송으로 입을 항상 무슨 일 하시더라도 찬송을 하시고 어딜 가시더라도 마음속에 찬양을, 찬송을 항상 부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손에는, 한 손에는 여러분 성경을 가지시고 한 손에는 기도를 가지시고 여러분 입으로, 입술에는 찬송을 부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쁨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길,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